사랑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님의 소중함은 교회, 세상에 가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의 실질적인 중심을 잡고 이끌어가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을 세워주시고 사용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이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찬양을 했는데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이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그렇게 순수하게 헌신하는 주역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하나님 성령 충만케 하시고 건강도 주시고 가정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필요한 물질의 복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수 집사님들 귀하게 사용하시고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린 이 마음으로 끝까지 주님 앞에 헌신하는 종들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우리 오늘 말씀 전해주신 한재영 선교사님 사역을 한 축복해 주셔서 건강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기도 제목 보셨지요? 이 기도 제목이 이루어져서 그 선교의 지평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한재영 선교사를 통해서 이반족들이 구름대처럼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주시고, 이반족들은 물론이고 구층을 넘어 말레이시아 전역에 주님의 복음이 불같이 번져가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